자, 안녕하십니까, 국민칸막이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쉬운 칸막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누구나 정말 할 수 있는 조립식 석고 래핑칸막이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주력으로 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오늘은 저희가 막을 거리가 대략 한 이 미터 칠십 정도를 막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저희한테 의뢰하시면 저희가 백만 원 이상 받아야 됩니다. 근데 소비자들 하시면 정말 뭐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안에서, 어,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조립식 래핑칸막이 설치하는 영상을 제가 간단하고 짧게 요점만 딱딱 정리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선 사이즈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 벽에서 기준을 잡아서 제가 여기까지 이 미터 칠십오를 띄웠고요. 그 다음에 이 벽에서 일 미터 팔십을 띄웠습니다. 우리가 방 안이나 어떤 이 사무 공간에 칸막이를 설치한다고 했을 때 기준점을 잡을 때 이 벽이나 이 벽이 반듯하다는 가정하에 제가 설치를 보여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보시는 이 제품 자체가 어, 레이저 수평기예요. 레이저 수평기는 어, 기본적으로 이 기준점 하나를 맞춰 놓으면 이 사각 수평을 다 맞춰줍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천정에도 이 라인이 다 나오고, 그러니까 이 벽에서 천팔백을 띄우고 이 벽에서 천팔백을 띄워 가지고 체크를 해 놓으면 자동적으로 천정과 벽과 천팔백 다 맞춰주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꼭지점이 있거든요. 밑에 보시면 꼭지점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꼭지점하고 위에서 겹-, 겹치는 이 열십자 라인이 있어요. 이 열십자 라인이 똑같이 또 수직으로 맞습니다. 이 열십자 라인까지는 제가 여기서 이천칠백오십을 띄웠고요. 여기서도 이천칠백오십을 띄웠습니다. 어, 저희가 이 미터 칠십을 막을 건데 왜 이천칠백오십을 띄웠냐? 판넬이 저희가 한 장당 가로 사이즈가 구십 센티미터로 제작이 돼요. 그래서 구십 들어가고 구십 들어가고 구십이 들어가는데 양 사이드 쪽에 몰딩을 마감할 수 있는 약간의 여부 공간을 저희가 주기 위해서 제가 이천칠백오십을 띄웠습니다. 자, 저희는 말씀드린 대로 가정집에서 일반인이 하는 거기 때문에 전문적인 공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까 처음에 영상에 보여드렸던 이 레이저 수평기를 제가 지금 치워버렸습니다. 치워버렸고, 어, 보시는 것 같이 바닥은 제가 천팔백을 띄우고 천팔백을 띄워서 먹을 때려놨고요. 여기서도 이천칠백오십을 띄우고 바닥에서도 이천칠백오십을 띄워서 지금 다 표시를 해놔서 먹매긴 작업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이 칸막이 라인에 저희가 가장 기본으로 들어가는 이 기역자 몰딩을 시공을 해줄 거예요. 이 기역자 몰딩을 시공을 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상가 건물에 시공할 경우에 바닥에 전기 판넬이나 그 다음에 뭐 보일러 배관이 없다고 하면 그냥 못을 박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못이 있거나 전기 판넬이나 전기 필름이 있을 경우에 바닥이 손상 가는 거나 이런 게 너무 두려우신 분들은, 어, 공업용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저번에 제가 이 스터드 영상 할 때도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이 자재를 준비를 하시면서 이 몰딩을 이렇게 만들면서 또 운반하는 과정에서 바닥에 끓게 돼요. 바닥에 끓게 되기 때문에 어, 이 몰딩 끝부분, 양쪽 끝부분을 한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재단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톱이 있다고 하시면 이 톱을 사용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이 톱이 없다, 이 톱이 없다 그러면 이런 나무 자르는 톱이 있잖아요. 이 톱으로 자르셔도 됩니다. 물론 힘은 들죠. 힘은 들지만 공구를 최소한 쓰기 위해서, 최소화로 쓰기 위해서 어, 시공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 톱이나 아니면은 뭐 줄톱, 뭐 칼로 자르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건 힘드니까 될 수 있으면 이런 공구를 하나 사용하시는 게 좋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양면 테이프는 말씀드린 대로 바닥에 보일러 배관이나 전기 판넬이나 이런 게 깔려 있다는 가정하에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게 없이 상가 건물이다, 바닥에 배관이 없다 그러시면 이 공업용 양면 테이프 안 바르시고 바로 그냥 못으로 시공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 칸막이 자재 판매하는 곳에 가면 이런 부자재들은 다 같이 있으니까 가서 설명을 잘 하세요. 내가 집에다가 할 건데 그러면 뭐뭐 필요합니다 라고 다 말씀해 주실 겁니다. 자, 이거 붙이실 때는 먼저 한쪽을 붙이고 끝을 붙이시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네, 중간중간, 네, 이렇게 붙여주시고 한번 꾹 밟아주세요. 이게 접착력이 생각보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공간 삼백삼십.
이게 처음에 제가 톱이 없는 상태에서 나무 자르는 톱으로 자르려고 시공을 했었, 생각을 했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가지고 불가피하게 제가 연장을 쓰고 있지만, 공구를 빌려주는 데도 많아요. 공구를 빌려주는 데도 많고, 어, 하루, 하루 대여로 한 이, 삼만 원? 뭐 많으면 삼, 사만 원? 네, 그 안에서 빌려주시니까 말씀만 잘 하시면 정말 저렴하게도 잘 빌려주시니까 될 수 있으면 다른 건 몰라도 이 자재, 이 연장만큼은 공구를 꼭 임대해서 쓰시거나, 네, 꼭 쓰시는 방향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표시해 놓으신 곳에서 먼저 중간에 라인을 맞추고, 작업을 하실 때 처음에 서둘러서 작업하시면 안 되고요. 기본 작업, 기본이 가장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이 먹 라인에 잘 맞췄는지, 그 다음에 이 끝나는 지점, 천정하고 바닥에 표시한 지점에서 딱 시작을 했는지, 어, 아랫 몰딩은 뭐 예를 들어서 왼쪽으로 깔았는데 천정 몰딩은 뭐 오른쪽으로 깔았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 꼭 이 인 일 조로 작업을 하시면서 한 사람이 잡고 받고 한 사람이 밑에서 보조를 해주고, 네, 그렇게 작업을 꼭 진행을 해주시고, 어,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양면 테이프를 발랐잖아요. 이게 만약에 없으면, 어, 보일러가 없으면 저희가 그냥 못을 박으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상가 건물이나 가정집이 아닌 상태에서 상가 건물을 가시면 이 판넬 이음새 부분이 있어요. 이 판넬 중간은 철제 골조가 없습니다. 이 판넬하고 판넬끼리 이 서로 맞닿는 부분, 텍스가 맞닿는 부분에는 엠바라고 그래서 철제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 석고 라인에 텍스 라인에 박지 마시고 꼭 엠바 라인을 찾아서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천정하고 바닥에 몰딩을 딱 고정을 해 놓으면 이제 일은 절반 정도 끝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이 끝나는 점. 이 칸막이가 끝까지 가버리면 그 라인으로 그냥 그대로 쭉 가시면 되는데, 중간에 만약 이렇게 통로를 만들어야 된다 생각을 하시면 이 끝나는 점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 벽이 반듯하다는 가정하에 웬만한 가정집은 다 반듯할 거예요. 이게 차이가 나야 정말 뭐 일 센티미터 그 안에서 차이가 나는 거니까, 이건 뭐 돈 받고 얻다가 저희 같이 돈 받고 시공하는 게 아니니까 내 업장에 내가 쓰시는 거니까 그대로 일 센티미터 넘어갔다 생각하시고 시공하셔도 별 무방합니다. 문다는 거 아니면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천칠백오십 표시하시고 표시하시고 라인 똑같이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하실 게 석고 칸막이 어, 재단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몰딩 고정이, 기본 몰딩 바닥에 천장에 고정이 끝났으면 말씀드린 대로 일은 절반 정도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조립식 석고 칸막이에요. 석고 칸막이고 공장에서 석고보드를 프레스로 눌러 가지고 네, 판넬 개념으로 만든 거고, 보시다시피 여기는 이렇게 종이, 종이 시트지로 도배가 한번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래핑을 해놨다고 그래서 래핑칸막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어, 이거 판넬을 자를 때 저희는 지금 높이가 이천사백이 넘기 때문에 판넬을 이천칠백짜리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바닥부터 천장까지 높이를 재보면 정확히 이천오백이 나옵니다. 쭉 한번 재보세요. 전체적으로. 네, 이천오백에서 이천오백십이 나오는데 이 판을 정확하게 이천오백을 딱 자르면 들어갈 때 좀 빡빡하게 들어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는 빼주고 여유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이천사백팔십을 재단을 할 생각입니다. 이천사백팔십의 표시, 그리고 이쪽도 자, 이천사백팔십의 표시. 그 다음에 반듯한 걸로 대놓으시고 연필로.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가 현장에서 쓰는 직소기라는 거예요. 직소기인데 이 공구가 없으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네, 나무 자르는 거, 이건 정말로 이걸로 잘라도 상관없어요. 잘 잘립니다. 이걸로 자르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굳이 이것까지 같이 임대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저는 시간 관계상 네, 직소기를 이용해서 판넬을 재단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자르기가 힘드시면 자재 구입하실 때 일정의 수고비를 주시더라도 잘라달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너무 많지가 않고 돈 안 주고 공짜로 자르려고 하면 문제가 되는데 돈 주고 잘라달라면 다 잘라줄 수 있습니다.
이거 한 장 자르는데 얼마 받으면 되겠어? 오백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이면 누가 시켜 이거를 잘라달라고. 자, 판넬 재단이 끝났습니다. 어, 저는 이제 구십 센티미터짜리를 세 장을 똑같이 세울 거예요. 근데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구백, 구백, 구백 오다가 나머지 공간이 예를 들어서 뭐 삼백이다, 사백이다. 그럴 경우에는 다시 길게 재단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재단하실 때 이게 암수 이렇게 결합하는 형태예요. 끼워 맞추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디가 암놈이고 어디가 순놈인지, 어디를 날려야 될 건지 이거를 잘 보시고 재단을 하셔야 돼요. 뭐 굳이 정 아니면 그냥 해가지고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내 사무실에 내 집에 하는 거니까 그렇게 편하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판넬을 끼우실 때는 그냥 이렇게 세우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세우실 때. 그리고 세울 때 보시면 지금 끝부분은 맞췄는데 위쪽이 안 맞잖아요. 이거는 바닥 수평이 좀 안 맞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이 기본 몰딩을 고정을 잡을 때 어, 위아래 똑같이 꼭지점을 맞춰 놓은 상태니까 바닥을 맞췄으면 위에도 당겨 가지고 이 꼭지점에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춘다고. 그리고 제가 이거, 이 래핑 칸막이를 고정을 잡으려면 충, 타카총. 저희가 현장에서 쓸 때는 이런 실타카를 씁니다. 실타카총을. 실타카총을 써서 이 석고보드를 고정을 잡고, 이 타카총이 힘이 없기, 타카핀이 힘이 없기 때문에 나중 되면 이게 조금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실리콘 마감이나 본드 마감을 한 번 더 하는데, 오늘은 이게 있으려면 이 총이 있어야죠. 호스 있어야죠. 콤프레셔 있어야 되죠. 오늘도 이런 장비들이 없다, 이런 연장들이 없다는 가정하에 그냥 충전 드릴로, 충전 드릴로 고정을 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하겠습니다. 자, 판넬을 재단하고, 자, 판넬 내부예요. 위에 보시는 것 같이 석고, 밑에도 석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말씀드린 대로 종이 시트지, 그리고 안쪽에 벌집 모양의 honeycomb. 이거는 이제 내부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 나무가 있잖아요. 이 나무에 피스를 박아야지, 이 나무가 아니면 석고보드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빼셔도 상관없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판넬 구입하실 때 이 나무를 장수 맞게끔 몇 장 달라고 하세요. 집에 만약에 콤프레셔가 있고 타카총이 있고 콤프 호스가 있으면 타카총으로 시공하셔도 되는데, 내가 지금 연장이 없고 충전 드릴로만 시공을 하겠다 하시면 이런 나무를 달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이 나무는 바닥에는 지금 새 판넬이니까 바닥에는 이 나무가 고정이 돼 있을 거고, 위에는 이 나무가 없잖아요. 그럼 이 나무를 하나 끼워 주세요, 그냥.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툭툭 치면 네, 나무가 잘 들어갑니다.
이 나무를 이, 넣어주는 이유는 석고보드가 힘이 없으니까 이 나무로, 이 나무의 피스가 고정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 나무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밑에를 맞추시고, 자, 밑에 부분은 몰딩 끝에 꼭지점에 맞췄고요. 천정도 이렇게 되어 있던 거를 손으로 당겨서 몰딩 끝에 꼭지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피스를 네, 박아주시는 거예요. 저희는 말씀드린 대로 타카핀으로 박지만 콤프레셔가 없으니까 일반 가정집에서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판넬 안에 나무를 넣고 이 피스가 대신에 좀 길어야 돼요. 삼십이 밀리미터나 삼십오 밀리미터짜리를 쓰셔야 되고, 어, 여기 몰딩 일 센티미터, 석고 일 센티미터를 뚫고 이 안쪽에 있는 나무까지 피스가 달아야 되기 때문에, 고정이 박혀야 되기 때문에 피스는 좀 긴 걸로 해서 고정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보기 싫지 않게끔 피스를 군데군데 하나씩 박아주시는 거예요. 저는 피스를 양 사이드에 전체적으로 딱 네 개씩만 박겠습니다. 자, 박으실 때는 최대한 당겨서, 아니 피스가 하자예요 이거. 당겨서 몰딩에 정확하게 밀착이 되게끔 하나씩 더 박아야 되겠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자, 저희가 칸막이를 시공을 하다 보니까 이게 말씀드린 대로 판넬이 암수가 끼워 맞추는 식이거든요. 그러면 이 홈 자체에 이렇게 들어가서 맞는 건데 이게 유격이 있어요. 유격이. 유격이 있어 가지고 어, 이렇게 저희들이 따로 이런 형태로 실리콘을 싸주지 않으면 이게 나중에 가서 이 유격 때문에 덜렁덜렁 거리더라고요. 소리가 나요. 그래서 저희들은 조금 귀찮더라도 판넬 이음 부분에는 이렇게 실리콘으로 군데군데 좀 보강을 잡아줍니다. 이 실리콘이 시간이 지나서 딱 굳어버리면 덜렁덜렁 거리는 게 절대 소리가 나질 않아요. 귀찮더라도 크게 힘든 작업 아니니까 실리콘 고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넣으실 때는 특별한 요령은 없어요. 위에 드시고 그대로 밀착. 네, 딱 붙었나 확인하시고 반대쪽에서 다시 한번 또 피스 고정. 반대쪽에서 원래 밀어줘야 돼요. 밀어주고 판넬을 좀 잡아줘야 되는데, 어씨, 안 먹네. 아, 이거 나무 안 넣네. 아씨, <laughs> 그러니까 안 달라붙지. 나무를 안 넣으면 저렇게 피스가 안 박힌다.
처음부터 이거 들고 촬영하니까 이게 속 시원하네요.
자, 마지막 장 끼워 넣으실 때도 이 인 일 조로 반대쪽에서 밀고, 여기서 밀면 뒤에서는 다시 피스 고정하는 겁니다. 자, 이러면 판넬 고정이 이제 끝났습니다. 반대쪽에서 이제 몰딩만 치면 되는 거예요. 자, 몰딩도, 이 몰딩도 운반하는 과정에서 보는 것 같이 이렇게 밀고 끌고 하다 보면 이 귀퉁이 부분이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 처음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것도 저 각도기 톱을 이용해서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날려주시고, 천정에 몰딩 이렇게 시공하시면 되고요. 바닥도 시공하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내려주고 앞쪽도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시공 순서는 어떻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떻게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가장 편하게 하시는 방법이 밑에 거 내리고 위에 거 가고 양 사이드 내리고, 네, 이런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대신에 여기서도 문, 핵심이 포인트가 이 칸막이 면과 딱 맞추는 거예요. 반대편 몰딩하고 똑같이. 왜 그러냐면 앞쪽에서 이 부분 마감을 잡을 때 그냥 가장 편하게 이렇게 딱 뚜껑을 덮어버리려고, 네, 이렇게 마감 잡기 위해서 반대쪽도 딱 맞춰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편의를 위해서 제가 반대쪽은 저희들이 평상시에 시공하는 타가핀으로 시공을 하겠습니다.
자, 핀을 방금 고정 잡을 때도 보시면 이 기역자 몰딩은 바닥에 우리가 여기다 양면 테이프 발랐었잖아요. 이 면이 바닥에 가 있으니까 이 면을 먼저 고정을 잡고 그 다음에 이 판넬 위에, 그러니까 아래 고정을 잡고 몰딩을 두 줄로 줘. 그러니까 밑에 한 번, 위에 한 번 이렇게 고정 잡는 거 네, 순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좀 띄워놨잖아요. 이게 이 고정을 아직 안 잡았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이 제일 기퉁이 몰딩을 좀 넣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너무 딱 고정이 돼 있어 버리면 어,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만 커도 몰딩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자, 아래 몰딩 고정이 다 끝났고요. 그러면 이번에도 반대로 이제 위에 몰딩은 왼쪽에서 나가도 되고 오른쪽에서 나가도 상관은 없어요. 내가 편하신 방법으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저는 대신에 아래 갔던 순서 똑같이 똑같은 방법. 여기도 천장에 자, 위에부터 고정을 잡을 거예요. 그다음에 판넬 쪽에 밑에를 한번 다시 잡아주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사이드. 자, 제가 처음에 띄울 때 이천칠백오십을 띄웠잖아요. 이 몰딩이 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종류별로 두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마감 몰딩을 몇으로 할 건지 그거를 생각하셔서 미리수를 띄워주시는 게 좋아요. 저같이 뭐 육 전에 마무리하겠다, 육 센티미터 마무리하겠다 그러면은 뭐 한 삼 센티미터나 사 센티미터 정도 띄우시는 게 좋고, 자, 이런 마감 부분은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앞에서 뚜껑을 막는데 이쪽에서도 몰딩을 하나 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몰딩 쪼가리를 하나 가져다가 맞추시는 게 좋아요.
자, 앞에서 우리가 몰딩 라인을 이렇게 맞춰서 시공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옆에 쪽도 위에서 천정부터 바닥까지 일자로 하나 쭉 내려주는 겁니다. 이제 해주시고 서로 맞닿는 면도 하나씩, 핀이 튀어나오지 않게끔 이쪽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써버리면 여기 튀어나오거든요. 이렇게 해버리면 튀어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끔 될 수 있으면 어, 좀 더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네, 이렇게 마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밑에 부분도 우리 저쪽에 재단판 넣었던 것 같이 사이즈 맞춰서 자르시고 위에도 자르시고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쪽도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래핑칸막이 워시워크 색상으로 판넬 세 장, 네, 안쪽에서 일 미터 팔십 띄우고 저벽에서 이천칠백오십을 띄워가지고 판넬 치고 몰딩 마무리하는 것까지 어, 최소한의 공구가 없이 보셨던 것 같이 반대쪽에 쳤던 것 같이 그냥 충전 드리려고 피스만 있어도 이쪽도 다 몰딩 마감이 가, 가능은 하거든요. 대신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위에 나무를 다 넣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 공구, 이 각도기 톱은 어, 공구상에서 임대를 좀 하셔서 네, 이걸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되게 위험한 공구니까 꼭 손 조심하시고 보호안경이나 그 다음에 방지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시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저희들이 시공하면 어, 정말 백만 원 정도 받아야 돼요. 근데 이렇게 딱 해버리면 한 세 시간? 세 시간 정도에서 자재비 뭐 한 이삼십만 원, 삼사십만 원? 네, 그 안에서 얼마든지 해결이 가능하니까 네, 이렇게 집에서 어, 편하게 또 재미있게 안전하게 네, 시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국민칸막이 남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